베트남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은 이십오일 한국 시간 필리핀 라구나 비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동남아시안게임 SEA B조 조별리그 일 차전서 브루나이에 육에서 영 대승을 거두었다. 베트남은 이날 승리로 B조 일 위로 출발했다. 라오스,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태국과 한조에 속한 베트남은 이번 대회에서 조 이 위까지 주어지는 준결승행 티켓을 노린다. 전반 십 분 만에 하득진이 선제골을 넣었다. 오른쪽에서 크게 넘어온 크로스를 머리로 마무리했다. 하득진은 전반 이십삼 분엔 왼쪽 측면에서 올려준 땅볼 크로스를 침착하게 컨트롤한 뒤 골문 구석으로 밀어넣었다. 후반에도 베트남이 경기를 주도했다. 후반 삼 분 만에 코너킥에서 하득진이 머리로 세 번째 골까지 기록했다. 베트남의 공세는 식지 않았다. 후반 십오 분 제우비의 퉁이 네 번째 골을 기록했다. 후반 이십일 분엔 하득진이 코너킥에서 또 득점했다. 후반 삼십구 분 응우옌홍이 왼쪽 측면에서 직접 드리블 돌파에 성공한 뒤 왼발로 여섯 번째 득점까지 기록했다. 베트남은 오는 이십팔 일 라오스와 이 차전을 갖는다. 박항서 감독은 지난 월드컵 이 차 예선 일정을 마친 뒤 곧바로 필리핀 마닐라에서 진행되는 SEA 게임 대회 일정을 준비하며 베트남 유이십이 축구 대표팀과 더불어서 대회 일정이 진행되는 필리핀 마닐라로 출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의 첫 번째 대결에서 브루나이 유이십이 대표팀과의 경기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베트남 축구 선수들과 박항서 감독은 엄청난 일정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게도 거의 쉴 틈이 없을 만큼 경기가 진행되기에 박항서 감독은 되도록이면 이번 브루나이전에서는 지난 월드컵 이 차 예선 일정에서 출전하지 않았던 선수들을 주를 이루면서 경기 일정을 소화할 것으로 대변하였습니다.
핵심 자원들이 아직까지 체력적인 부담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번 대회 일정에서는 단기간의 휴식 일정으로 조별리그 다섯 경기를 진행해야 된다는 점에서 볼 때 무리한 일정을 소화하게 된다면 선수들에게 부상의 우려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먼저 앞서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브루나이 유이십이 축구 대표팀과는 지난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대회 예선 일정에서 상대를 해본 바 있으며 그 당시 육에서 영이라는 엄청난 대승을 거두면서 경기력 차이를 보여주었기에 특별히 핵심 자원들이 이번 대결에 나서지 않더라도 승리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에서 비롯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조별리그 마지막 대결에서 라이벌 구도를 계속하여 이어가고 있는 태국 유이십이 축구 대표팀과의 대결이 예정되어 있기에 더욱 선수들의 체력적인 관리는 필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SEA게임 대회 일정에서 무려 열세 번의 우승을 차지하였던 태국이기에 이번 대회 일정에서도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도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유이십삼 축구 대표팀 감독직으로 역임한 이후 다양한 대회에서 태국과의 대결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내었으며 이제는 평균 이상의 경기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베트남이기에 지난 월드컵 이 차 예선 일정에 이어서 다시 한번 치열한 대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앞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베트남은 지금까지 동남아시안 SEA 게임 대회 일정에서 천구백오십구 년 단 한 번의 우승을 차지한 뒤 현재까지 무려 육십 년 동안 금메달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에게도 이러한 부분은 상당히 이번 대회를 출전하는 선수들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박항서 감독과 함께하는 대회 일정이기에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모든 대회 일정에서 그리고 매 경기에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 낼 수 없다는 것은 알지만 지금까지 유이십이 대표팀을 이끌고 만들어낸 업적들이 있기에 기대감을 쉽게 저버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최근 파격적인 대우로 재계약을 체결하며 임기를 더 보장받은 그는 베트남 축구의 또 다른 역사 등을 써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박항서 매직의 또 다른 시작이기도 하다. 아시아 변방이던 베트남 축구는 박항서 감독 부임 이래 탄탄한 조직력과 체력, 투지를 갖춘 끈끈한 팀으로 변모했고 출전하는 대회마다 굵직한 성과들을 올렸다. 덕분에 그간 라이벌 태국에는 밀려있던 베트남은 어느새 동남아 최강팀으로 거듭났고 아시아 무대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으로 급성장했다. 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시상식에서 박항서 감독이 올해의 감독상의 영예를 안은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이끄는 사령탑이 올해의 감독상을 수상한 것은 박항서 감독이 최초였다. 현지에선 일찌감치 박항서 감독의 수상을 기정사실화할 정도로 박 감독의 수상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의 영웅은 물론이고 동남아 축구의 자존심이다라는 현지 언론의 극찬까지 나왔을 정도다. 여기에 박 감독이 이끌어온 베트남 축구대표팀은 에이에프에프 올해 팀으로 베트남의 핵심인 응우옌 꽝하이는 올해의 선수로 각각 선정됐다. 늘 시상식 들러리였던 베트남 축구는 올해만큼은 시상식의 주인공이 됐다. 박항서 감독이 쓴 또 다른 베트남 축구 새 역사였다. 내년 일월 만료될 예정이었던 박항서 감독의 재계약 역시 기정사실화됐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을 놓칠 수 없었고 박 감독 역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이끌어온 베트남 축구와의 인연을 쉽게 놓기 어려웠다.
그간 박항서 감독의 요청으로 중단됐던 협상은 이달 들어 급물살을 탔다. 협상의 큰 틀이 잡히자 재계약은 일사천리로 진행됐다. 결국 박 감독과 베트남 축구협회는 이달 초 계약 기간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 이 더하기 일 년 더 연장키로 했다. 베트남을 이끄는 박항서 매직의 제이막을 알리는 순간이었다. 이 과정에서 세후 이십사만 달러 약 이억 팔천만 원의 연봉도 크게 오른 것으로 알려졌다. 연봉은 양측이 비공개했지만 현지 언론들은 세후 육십만 달러 약 칠억 원의 연봉에 주거지와 차량, 항공권 등을 지원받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그동안 돈에는 연연하지 않는다고 공언해왔으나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 감독이 보여준 지난 이 년의 마법을 역대 최고 수준의 대우로 보상했다. 현지에서도 이번 재계약 규모를 파격적인 수준으로 보고 있다. 여기에 A 대표팀과 유 이십삼 대표팀을 모두 이끄는 박항서 감독에게 새로운 권한이 추가됐다. 그간 두 대표팀의 소집 일정이 겹칠 경우 박 감독은 코치진 구성을 두고 베트남 축구협회와 협의를 진행해야 했지만 이제는 직접 코치진을 구성할 수 있게 된 것이다. 현지 언론은 이를 두고 베트남 축구협회가 박항서 감독을 그만큼 믿게 됐다는 의미라면서 박항서 감독이 큰 파워를 얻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박항서 감독의 매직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예선 무대에서도 빛나고 있는 중이다. 지금껏 월드컵 최종 예선에 출전해보지 못했던 베트남은 이 차 예선 G조에서 다섯 경기 연속 무패 삼 승 이 무를 달리며 선두를 질주하고 있다. 인도네시아를 이십 년 만에 공식 대회에서 꺾거나 베트남 축구 역사상 월드컵 예선에서 처음 삼 연승을 거두는 등 박항서 매직은 월드컵 예선에서도 현재 진행형이다. 만약 이 차 예선이 끝날 때까지 베트남이 일 위 자리를 지킬 수 있다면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과 함께 사상 처음 월드컵 최종 예선 무대를 밟게 된다.
베트남 국민들의 염원이자 꿈인 월드컵 본선 무대에 한 걸음 더 다가서는 셈이다. 월드컵 예선은 내년 삼월부터 재개되는 가운데 박항서 감독은 유 이십삼 대표팀을 이끌고 이달 말 동남아시안게임 금메달과 내년 일월 도쿄올림픽 예선 에이에프씨 유 이십삼 챔피언십 통과를 목표로 또 다시 내달린다. 두 대회 모두 베트남 축구의 새 역사에 도전하게 되는 무대들이다. 제막을 올린 박항서 매직의 또 다른 도전이기도 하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